네, 안녕하세요. 상담사 치아입니다. 음, 오늘서부터는 다시 이 블로, 어, 포- 유튜브에 초심으로 돌아가서 사연과 거기에 따른 저의 의견을 좀 말씀드리는 그런 포스팅을 좀 꾸준히 하려고 합니다. 음, 오늘은 근데 사연하고 어, 제 의견이 아니라 오늘은 제가 새롭게 시작하는 저희 상담 서비스가 있어서 어, 그걸 좀 음, 말씀드리려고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제목은 예비 신혼부부를 위한 부부 수업입니다. 어, 그걸 시작했습니다. 네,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어, 결혼하는 전체 부부 중에 사 년 이내에 이혼하는 부부는 오분의 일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십 년 이내 이혼하는 부부까지 포함하면 무려 삼분의 일이 훨씬 넘습니다. 어, 작년 통계청 혼인 이혼 통계 기준이고요. 제 내담자분들 중에도 사실 지금 이혼이라는 이슈로 현재 상담을 이어가는 분 커플이 계신데 어, 젊은 분이 훨씬 많아요. 어, 안타깝지만. 어, 이유는 다양할 수 있는데 크게 구분하면 한 세 가지 정도입니다. 첫 번째는 경제적인 문제나 가족관계, 가치관이나 신념의 차이, 거기 차, 그 차이에서 오는 갈등의 씨앗을 애써 무시하고 그냥 결혼한 경우입니다. 두 번째는 어, 사랑이 해결해 줄 거라고 생각하신 거죠. 두 번째는 남녀의 차이를 인정하는 어떤 방법이라든가 아니면 부부로서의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에 관한 구체적인 배움 없이 그냥 무조건 결혼한 경우입니다. 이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사랑이 다 해결해 줄 거다라고 생각을 하신 거죠. 마지막은 서로가 지닌 성적인 문제를 되게 과소평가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이것도 역시 결혼하면 다 해결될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다 행복하게 성관계하는 방법, 그런 거 우리 배워본 적 없잖아요. 근데 그런 배움 없이 그냥 결혼했을 때, 어, 그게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 세 가지 경우 모두 일단 결혼하면 사랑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거라는 막연한 희망이 불행의 씨앗을 키운 사례입니다. 그래서 어, 예비 신혼부부를 위한, 아직은 결혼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한 부부 수업을 삼 회기를 거쳐서 진행하는, 한 커플당 삼 회기입니다. 어, 상담을 시작하려고 해요. 그래서 총 세, 세 번 만나는 거죠. 저랑 커플이랑. 그래서 첫 번째 만났을, 만난 날은 그 아내와 아내 될 분, 그리고 남편 될 분 두 분은 제 안내에 따라서 제가 드리는 질문 이런 거에 따라서 필연적으로 갈등이나 이견이 생길 수밖에 없는, 그렇지만 일상생활과 밀접하게 관련돼서 결국 피할 수 없는 주제에 관해서 마음을 열고 대화를 하시게 됩니다. 제가 다 안내를 해드려요. 어, 그렇게 편하게 대화를 하시는 과정에서 상담사는 두 분의 대화에 담긴 부정적인 소통 패- 패턴을 분석하고 부부가 된 이후 몇 년 안에 이혼할 가능성을 관찰하고 그거에 대해서 조언을 합니다. 물론 제가 직접 어, 여러분은 일 년 안에 이혼하실 겁니다. 여러분은 사 년 안에 이혼하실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러진 않습니다. 당연히 그러진 않습니다. 근데 어, 그렇게 가까운 시일 내에 이혼하실 가능성이 높은 커플은요, 이 일회기를 거치면서 서로에 대해서 보다 객관적으로 깨닫게 되십니다. 그러면 그 이후 어, 제가 전혀 개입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어, 헤어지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비록 지금 이별은 되게 아프실지 모르겠지만 사실 지금 잠깐 아픈 게 미래에 더 큰 불행을 막는 방패가 되어, 되어준다는 점에서 저는 궁극적으로 두 분 모두에게 그런 일은 다행스러운 일이다라고 생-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일회기를 통해서 이혼 가능성이 적다고 서로 판단하시고 저도 판단한 부부가 있어요. 또는 많다고 판단되시더라도 우리는 반드시 이걸 고치고 어, 길게 행복한 부부가 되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부부, 부부도 커플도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 대상으로 이 회기를 진행합니다. 두 번째 저와의 만남에서는 보다 행복한 부부 관계를 만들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주제로 어, 제가 먼저 강의를 하고 그 다음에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저랑 만났을 때는 이제 성인이 되었지만 사실 우리 어디서도 어, 성교육 제대로 받아본 적 없잖아요. 그냥 그냥 뭐 출산 육아 그러니까 어, 임신 출산 세- 피임 이런 성교육만 받았지 보다 행복하게 성관계하는 방법을 배워본 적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강의를 제가 먼저 드리고 관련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마지막 회기가 진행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삼 회기까지 다 이수하시고 나면 제 장담컨대 절대 헤어지지 않고 평생 행복하게 서로 사랑하는 건강한 부부가 될 것입니다. 어, 관심 있으신 분은 제가 어, 아래 더보기란에 어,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거기서 신청하시면 되고 혹시 더 제 블로그나 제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어, 블로그 링크도 같이 달아놨거든요. 들어와서서 다양한 사연들, 이야기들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